먼저 현재 시점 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특징들 자체가 메이저 코인, 알트코인 너나 할 거 없이 전반적으로 다소 느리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다 보니까 추세적인 상승 추세는 지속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강력한 폭등을 앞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부분들 폭등 랠리 시작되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되는 역대급 상승 장세가 펼쳐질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다소 느리고 지루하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걱정돼가지고 섣부르게 선물 투자로서 고배율 하시다가 청산을 당한다거나 아니면 몰빵 투자 통해서 안 봐도 될 손실을 보는 섣부르고 조급한 행동은 하시면 안 되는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시점 코인 시장 내부 이슈, 그리고 거시경제 현재 상황, 여기에 대해서 현재 시장에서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에 대한 종목 선정까지 해당 세 가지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브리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작년 3월 당시 5천만원 초반 라인에서부터 수개월 동안 이어져왔던 상당한 매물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라인을 쉽게 돌파하는 것 자체가 힘들 정도로 상당히 많은 물량이 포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라인에서 매도세가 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꾸준하게 매수세가 지속되면서 다가오는 12월 올해 연말 산타랠리, 그리고 내년 초에 연초 랠리까지도 강력한 폭등을 앞두고 차트상의 중요한 매물대 부분을 매물 소화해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본격적인 상승장이 도래할 것으로 예상이 되다 보니까 따른 대규모 매수 자금이 코인 시장에 유입되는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최근 10월 31일부터 새롭게 생성됐던 비트코인의 특정 지갑에서 무려 5천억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신규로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비트코인 상위 500개 고래 순위 중에서 74위까지 단숨에 진입이 가능할 정도로 상당히 많은 물량이었고, 이 부분들이 최근 일주일 동안 단기적인 흔들기 변동성 장세에서 기본적인 투자 심리 측면에서 전혀 휘둘릴 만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머지않아서 강력한 상승장이 도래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부분들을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법칙인데요. 기본적으로 시장의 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수요가 증가하면서 공급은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 살펴보면은 비트코인 거래소 공급량 자체가 지난 2017년 12월 이후로 최저치 5.38%까지 감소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물량 자체가 역대급으로 감소를 하면서 이에 따른 매도세가 감소되고 반대로 매수세 유입은 여러가지 비트코인 현물 ETF라든지 코인 시장 반감기라든지 관련 호재성 이슈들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가뜩이나 공급량이 부족한 상황에서 최근에는 거래소에다가 비트코인을 맡기지 않고 스스로의 지갑에다가 보관하는 self custody의 대중화로 인해서 사용자가 직접적으로 본인의 비트코인을 보관을 하다 보니까 특히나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중장기적인 믿음 자체가 강력한 투자자들이 self custody를 통해서 시장의 물량을 공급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대로 물량을 가지고 있는 채로 중장기 투자에 나섰다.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시작이 됐을 때 매도 물량 자체가 아예 숨어버리니까 약간의 매수세만으로도 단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상당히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시장 상황이 연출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공급량 자체는 점점 감소추이, 반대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현재 시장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특히나 최근에 스탠다드 차타드 측에서는 다가오는 2024년 말까지 비트코인이 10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라는 상승 전망까지도 내놓으면서 현물 ETF에 대한 승인 자체가 강력한 상승 재료로 작용을 함과 동시에 예상보다 빠르게 승인이 될 수 있다라는 시장 기대감이 전반에 깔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변동성까지도 주면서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는 매수세가 바로 상승장을 앞두고 대규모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다. 조금이라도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하기 위해서 시장을 지루하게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 물량을 흔들면서 지속적인 매수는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본격적인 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시나리오는 일단 먼저 비트코인이 강력한 상승 돌파하면서 5,200만원 상단에 대한 돌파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뒤를 이어가지고 알트코인 폭등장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다가오는 12월 연말 산타랠리의 역대급 상승장까지도 충분히 예상 시나리오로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단기적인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에 대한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본다라고 한다면은 현재 다시 한번 이전 전고점 라인에 대한 매물 돌파 시도 초읽기에 놓여있는 펀디엑스가 대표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는 국내 김치코인들, 특히나 12월 장세 같은 경우는 국내 김치코인들 위주로 강력한 불기둥 장대 양봉 장세가 예상이 되고 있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전 전고점 라인 800원 매물만 완벽하게 돌파하게 되면 다시 한번 최소 30% 이상의 단기 급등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는 종목인데다가 전에도 비슷하게 매집봉 패턴으로서 상승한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1,000원까지만 상승한다라고 하더라도 최소 30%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 통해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렸고요. 자, 먼저 저희 채널 쪽으로 상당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문의 주시는 코인에 대해서 꼽자라고 한다면은 1번이 도지코인이고요. 2번이 리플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궁금해하시는 대응 방향이라든지 매도 타점, 그리고 수익 실현을 꾸준하게 할 수 있는 비결 같은 것들 이번 영상 통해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실제로 살펴보면은 문의하고 싶은 내용 적어달라고 말을 했을 때 리플코인에 대한 장투 여부라든지, 저는 지금 리플코인이 관심 있어요라든지, 도지코인이 과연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부분들을 거의 몰래카메라처럼 모든 분들이 여쭤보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영상 통해서 한 방에 정리 도움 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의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가장 기본적인 비결은 바로 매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의 매수 단가가 100원이다. 그렇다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 계속해서 목표가에 대한 설정이 없이 단순하게 무지성 장기 투자를 해버리면은 이런 것들이 현재 흐름하고는 전혀 어울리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시장 자체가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상승하기 좋은 시장이 된 것은 맞습니다. 여기서 시장이 좋아진 이유는 비트코인이 큰 상승폭으로서 유동성 자체가 풍부해진 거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같이 상승한다? 그거는 명백히 아닌 상황인 거죠. 특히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씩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박스권에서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누적을 시켜 나가야 되는 거고, 84.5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89원 설정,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왔고요. 실제로 이렇게 매도 사인과 동시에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개별 알트코인들 전부 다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사인까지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매수 추천은 당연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도지코인 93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중간중간에 이런 알트코인으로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도지코인 해당 96원 라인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 챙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95.5원 라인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99원으로 목표가 설정, 역시 마찬가지로 익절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101원에 다시 한번 매수 추천 드렸고 목표가는 106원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매수 추천과 매도 추천을 드리면서 지금 저희가 사진상으로 보여드리는 것들이 전부 다 지속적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도지코인이 상승할 때도 기본적인 수익 챙겨드리면서 현금 비중에 대해서 올려놨고, 다시 한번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물타기 매수라는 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절에 성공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도지코인으로만 무려 9번 정도의 절을 쌓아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부분들이 코인의 성향에 따라서 방향성이라는 것을 잡고 가셔야 되는 거고, 현재 시점 도지코인의 차트 성향이라든지 이런 특성 같은 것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수익 실현을 목표로 해가지고 지속해서 수익들을 쌓아 나가셔야만 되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그냥 단순하게 보유만 한다라고 해가지고 절대로 해결되는 부분은 한 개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리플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설명을 드리고 난 이후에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은 끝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이게 도지코인과는 성향 자체가 다릅니다. 누구나 현재 알고 계시는 것처럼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SEC와 관련된 소송 이슈, 그리고 이런 것들이 선반영으로 인해서 상승폭 자체가 워낙에 순식간에 크게 나왔었죠. 이렇게 특정 종목 성격 같은 것들을 충분히 고려를 하셔가지고 목표가 자체를 애초에 높게 잡아버리고 중간에 상승폭이 크게 나오는 경우 이때 바로 익절을 통해 가지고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하락 조정 줬을 때 신규 매수 통해서 기본적인 평균 단가에 대한 꾸준한 관리 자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매도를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은 리플과 관련된 저희 쪽 사인에 대해서 먼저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플이 기대했던 이슈보다 금액이 낮다라고 판단되었던 169원 라인에서 매수 추천 안내를 드렸었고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소송이라든지 여러가지 현재 시장에 충분히 쌓여있는 호재와 대비를 했을 때 현재 단가가 낮다고 판단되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이렇게 낮은 단가에서 진입을 하셨으면 꾸준하게 비중을 늘려나가시면서 목표가 잡기를 기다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상승폭이 나와주고 나서는 해당 목표가를 850원 라인에서 공지를 드렸습니다. 이 당시에 일부 호재가 나와줬었고 선반영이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판단이 돼서 기본적인 목표가에 대한 설정 공지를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리플 코인에 대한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 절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매도를 하고 나서 저렴한 가격까지 내려오는 경우에는 다시 매수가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저희 채널에 대해서 꾸준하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경험치는 충분히 쌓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팔아야지 내 돈이고 팔아야지 내 겁니다. 이게 팔지 못하고 계속 보유만 하고 있으면은 내 업비트 계좌에 뭐 순간적으로 30%, 50%, 100%, 200, 300%까지 수익이 찍혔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팔지 못해서 수익 실현을 못하시고 다시 본전으로 돌아왔거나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거나 이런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투자에 대해서 오히려 처음 했을 때가 수익이 더욱더 잘 나왔던 이유는 애초에 내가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단순하게 수익이 나오면은 매도하면서 팔아버리고 이렇게 익절을 잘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경험이 쌓이면서 어중간한 지식들, 경험들 이런 것들이 바탕된 코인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무지성 장기 투자로서 맨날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그때 팔거리라는 껄무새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이 두 가지 리플과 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핵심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합니다. 방향성에 대해서 확고하게 잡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코인 투자에 대해서 정말 장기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리플이나 도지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장기 투자를 희망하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으로 가셔야 됩니다. 정말 장기 투자를 계획을 하시면은 이 장기 투자 성격에 맞는 코인을 가져가시는 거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핵심 내용, 제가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내용은 도지코인이나 리플코인을 단순하게 죽을 때까지 보유한다? 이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장기 투자 희망하시는 거면은 그냥 비트코인 매수하셔라 이겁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이 성향상 훨씬 긍정적으로 가게 되실 거고요. 실제로 현재 보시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장기 투자로 실제로 가져가고 있는 비트코인입니다. 2018년도 지금부터 무려 5년 전에 2월 달쯤에 매수를 했던 종목인데 이렇게 장기 투자로 계획을 한다면 그에 맞는 코인 성향을 파악한 이후에 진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예시를 들어본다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2018년도 초에 비트코인 기준 그리고 리플 코인에 대해서 장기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와 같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당시에 800만원대에서 900만원 정도 부근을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 여기서 현재까지 장기 투자로 보유를 한다라고 했을 때 500%가 넘어가는 역대급 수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리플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이 당시에 900원 정도 부근으로서 5년 동안 장기 투자를 해봤자 결국 수익률은 마이너스 10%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수익률 500%와 수익률 마이너스 10%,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코인 투자에 있어가지고 성향 자체를 모르고 투자를 한다면은 이게 똑같은 자금으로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누군가는 부자가 되고 누군가는 오히려 더욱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 목적에 대해서 반드시 정확하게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코인 들고 무덤까지 갈 거 아니고요. 수익을 보고 나서 돈을 벌기 위해서 코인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그런 것들과 맞는 수익 실현이 1순위가 되어야 되는 거고, 항상 매번 그때 팔걸, 1000원까지 올라왔을 때 리플 팔걸, 도지 200원 왔을 때 팔걸, 나는 장기 투자니까 괜찮아요, 더 올라가면 팔 거니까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하면서 장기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5년 동안 장기 투자해도 결국에 마이너스 10%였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장기 투자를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요, 이렇게 장기 투자에 맞는 코인을 그리고 수익을 보기 위한 투자를 계획한다면은 먼저 수익 실현을 1순위로 할 수 있는 안전하게 업비트로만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코인으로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는 시장이 바로 우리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속상하게도 코인 투자 같은 경우는 이게 주식처럼 기업의 값어치, 성장 방향에 대해서 이런 것들만 보고 장기 투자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크다는 건 맞아요. 오히려 차트의 영향을 받거나 심리적인 투자 싸움에서 더욱더 큰 효과를 받는 경우가 많고요. 예를 들어서 오전 9시만 봐도 순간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올라가던 게 갑작스럽게 폭락하면서 떨어져 버립니다. 마치 일부러 유혹을 하는 것처럼 유혹을 하고 나서 내가 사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요. 매번 올라가는 코인만 쫓아가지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는 것들이 이미 습관이 되어버리신 분들, 그냥 무조건 리플 아니면 도지, 이렇게 무지성 장기 투자가 정답이다라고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아무래도 금방 지쳐버리거나 흥미나 재미를 느끼지 못하면서 코인 시장 다시 안 한다라고 떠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매수를 잘해가지고 내가 좋은 매수 단가를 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을 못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기본적으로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통해서 낮은 단가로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재진입하는 이런 노하우 그리고 실력을 기르셔야 되는 거고요. 내가 팔면은 올라갈까봐 걱정돼가지고 결국에는 제자리로 돌아오고 이런 것들을 3번에서 4번 정도 되풀이하다 보면은 해당 기간 동안 누군가는 낮은 단가에서 그리고 누군가는 높은 단가에서 팔고 또 낮은 단가에서 재진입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누군가는 손실을 보면요, 누군가는 수익을 보는 것이 투자 시장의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각종 매수나 매도 타점, 그리고 한마디로 지속적으로 수익 실현이 가능할도록 근본적인 부분에서 매매 습관부터 고쳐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영상 하단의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시장에 대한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